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인간 존재는 어떻게 구성되었나요? 흙에다 생기를 불어넣으면 오늘날과 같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나요? 성경에 신, 영, 혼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죽은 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고 어디로 가나요? 영혼은 불멸하는 존재인가요? 죽은 자들의 부활인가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즉시 천국이나 지옥 혹은 연옥으로 가나요? 아니면 영혼은 멸절되어 무의식에 잠자는 상태가 되나요? 영혼 불멸과 영혼 멸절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인간의 본질은 흙에서 지음을 받았으니 흙입니다. 근데 이 흙에다가 하나님께서 생기, 당신의 호흡을 후 하고 불어넣으시니 생령, 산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흙은 영어로 먼지를 의미하는 더스트이며 히브리어로는 재, 가루, 모래, 티끌을 의미하는 아파르입니다. 바람이 불면 없어질 수밖에 없는 먼지 같은 일시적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곧 창조주가 주는 생명의 기운을 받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티끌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생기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코에 불어넣으신 생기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코에 불어넣으신 생기는 전능자의 기운 또는 전능하신 분의 입김, 즉 생명의 섬광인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전기 또는 전류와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에 전기를 넣으면 전류가 그 속에 있는 각 부품으로 흘러가면서 무채색의 화면을 천연색의 화면으로 바꾸고 살아서 움직이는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전기는 죽은 물체, 소리와 색깔과 움직임을 부여합니다. 그러다가 텔레비전에서 전기를 끊어버리면 그것은 다시 아무런 소리도 색깔도 움직임도 없는 물체로 돌아갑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생기도 꼭 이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생기가 끊어지면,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우리의 호흡이 끊어지면 사람은 원래의 물질인 흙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사람이 죽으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숨은 그 숨, 신, 호흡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영이란 번역은 바른 번역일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영이 된지라. 성경은 인간이 창조되었을 때 생영이라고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영은 살아있는 영혼, a living soul 이라기보다는 살아있는 존재, a living being 또는 생명체를 의미합니다. 이 용어는 인간을 가리킬 때만 사용된 것이 아니고 다른 짐승, 즉 수중동물, 파충류, 그리고 짐승들에게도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생영이란 번역은 적합한 번역이라고 할 수 없고 살아있는 존재 또는 생명체가 더 적절한 번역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 혼, 영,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 동일한 말씀을 공동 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입니다. 그렇게 되면 티끌로 된 몸은 땅에서 왔으니 땅으로 돌아가고 숨은 그 위에서는 신이라고 번역했는데 그 신을 공동번역은 숨이라고 번역했어요. 숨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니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신, 히브리어로 루아흐라고 하는 말은 다음과 같은 뜻입니다. 히브리어 루아흐는 호흡, 바람, 영이라는 뜻입니다. 루아흐는 구약 전반에 걸쳐 기록된 삼백칠십구 회의 용례 중 사람에 관한 단 한 번도 육신을 떠나서 존재할 수 있는 어떤 지적인 존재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루아흐는 호흡입니다. 두 번째로 혼, 히브리어로 네페쉬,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네페쉬는 구약에 총 칠백오십오 회 사용되었는데 그 중에서 백 회 이상을 King James Version에서는 생명으로 번역하였습니다. 그래서 혼은, 네페쉬는 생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영, 루아흐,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인간의 루아흐는 호흡이란 의미에서 동물의 루아흐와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의 루아흐는 사망시에 육체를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구약에서 루아흐는 사람의 몸을 떠나서 별개의 개체로서 감각을 가지거나 지성을 소유한 것으로 나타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혼, 푸슈케, 네페쉬, 이 말의 뜻은 아까도 설명했듯이 생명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숨, 생명, 마음, 감정이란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푸슈케, 히브리어로는 네페쉬, 이 말의 뜻은 불멸하는 것이 아니라 죽을 수 있고 파멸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무엇이 되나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아담에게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 무덤이 그의 확실한 종착지가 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왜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영혼이 별도로 존재한다고 믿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어요. 근데 사탄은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사탄은 인간에게 속임수를 쓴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 불멸설의 시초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사람의 죽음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나요? 욥기 십사 장 십이 절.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성경은 사람의 죽음을 잠을 자는 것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부활을 언급하고 있는데 부활도 여러 종류가 있을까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수님 재림시 있을 의인의 부활인 첫째 부활을 생명의 부활이라고 하고, 천년기 후에 있게 될 둘째 부활은 악한 자의 부활, 즉 심판의 부활이라고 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람이 죽게 되면 잠을 자는 상태로 무덤 속에 있게 됩니다. 영혼이 빠져나와 천당이나 지옥으로 가는 것 절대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잠을 자는 상태와 같이 있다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무덤에서 깨워주셔서 부활하여 예수를 잘 믿은 사람은 천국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성경은 사람이 죽으면 무의식, 무사고, 무활동 가운데서 깊은 잠을 자다가 언젠가는 한번 깨어나서 부활해서 자신이 생전에 행한 일에 대하여 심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거나 영원한 멸망을 당하게 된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두 번째, 영혼 불멸 사상은 사탄이 만들어낸 걸작품입니다. 세 번째, 인간이 하나님의 지시를 지키는 조건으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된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조건적 불멸, conditional immortality라고 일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특별한 은혜의 시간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처럼 변화되는 삶을 살다가 예수님 오시는 날 살아서 구원받든지 죽었다 할지라도 무덤 속에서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